자, 컬투쇼 특집 공개방송 구미파워 콘서트 어느새 벌써 1부를 마무리할 시간입니다. 자, 이 구미에 지금 함께하고 있는데 오늘 1부를 마지막으로 함께 해줄 가수는 정말 국내 최고의 가수가 아닌가 싶습니다. 이 친구의 노래를 들으면 정말 전율이 돋고 저는 같은 남자로서 정말 부러울 정도로 참 멋진 가수가 아닌가 싶네요. 자, 구미의 아들 우리의 율디 황치열 씨의 1부 끝곡으로 저는 2부에서 뵙겠습니다. 매일 듣는 노래!
반갑습니다. 가수 황치열입니다. 힘든 하루 끝에 집 앞에 거리를 서성이다 돋아나는 이 공허함에 그 노래를 나도 모르게 또 이렇게 흥얼거리고 있어. 아마 너를 애타게 너를 부르듯이 세상에서 이 노래가 제일 좋다며 들려주던 함께 듣던 노래, 너무 슬픈 이 노래, 매일 듣는 이 노래가 또 매일 울려 이 노래가 널 떠올리게 만들어. 다 우리 얘기만 같아서 아무리 귀를 막아봐도 자꾸 맴돌아. 듣고 싶지 않아 몸부림쳐도 매일 듣는 노래. 시간이 지나도 이 노래 잊혀지질 않았어. 가사 하나 멜로디까지 선명해서 네 앞에서 불러주려 매일매일 혼자 연습했던 함께 듣던 노래 가슴 아픈 이 노래, 매일 듣는 이 노래가 또 매일 울려 이 노래가 널 떠올리게 만들어. 다 우리 얘기만 같아서 아무리 귀를 막아봐도 자꾸 맴돌아. 듣고 싶지 않아 몸부림쳐도 매일 듣는 노래, 딴 얘기 같던 노랫말은 곧 우리가 됐고 그렇게 남은 것만 가진 하루들 아주 작은 방 홀로 틀어놓은 이 노래로 조심스레 다시 널 불러온다. 매일 듣는 이 노래가 또 매일 울려 이 노래가 널 떠올리게 만들어. 모두 우리 추억들만 같아서 아무리 귀를 막아봐도 자꾸 맴돌아. 듣고 싶지 않아 몸부림쳐도 매일 듣는 노래, 매일 듣는 노래, 매일 듣는 노래, 매일 듣는 노래,
매일 듣는 이 노래가
이 노래가 야.
날 떠올리게 만들어.
같이 한번 그랬어요. 와, 역시 또 대경이 형도 노래를 잘하시니까 또 공연도 계속 하시잖아요, 요즘.
잘한다. 아, 예.
아,
예. 자, 이제 1부가 끝났습니다. 2부, 이제 2부 시작할게요.
예.